안녕하세요, 호야입니다. 예, 오늘 4월 14일 수요일, 예, 콜 잡고 왔고요. 지금 시간은 7시 52분. 예, 첫 콜은 어디냐? <laughs> 명서동입니다. 아, 좀 큰 거 잡고 싶은데 뜨면 가야죠. <laughs> 아니면 죽어요. <laughs> 예, 와, 근데 콜이 안 잡히더라고. 한 4개 정도 뜬 것 같아, 4개. 예, 콜이 안 잡혀서 아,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우선 잡고 왔습니다. 짜짜짜짜. 네, 우선 명서동으로 출발하고요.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꿀콜 많이 타시고 언제나 안전운전. 오늘도 어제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제보다는 조금 덜 추운 것 같아요. 명서동 가죠. 또 종우형님 보러 가야겠네. 커피 한잔 하러. <laughs> 예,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아, 명서동 그다지 안 땡기는데 차가 많이 막혀서 우선 가보겠습니다. 명서동. 그럼 명서동 가서 오겠습니다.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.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예, 8시 17분에 도착했고요. 야, 해놓고 킥보드 딱 하고 준비하는데 콜이 하나 딱 와요. 용원 24,000원. 바로 앞에서 떴어. 하고 기사 주인님 주위에 기사님이 조금 없어. 키워보자. <laughs> 에이, 무리수 뒀네. 무리수 뒀어. 무조건 가야 되는데, 예, 무리수 둬서 뺏겼어요. 24,000원. 나름 뭐 정단가로 줬네요. 여기서 용원 콜마로 하면 28,000원. 네, 24,000원 되죠. 조금 아쉽다. 예, 아쉽다. <laughs> 지금 치고 나가야 하는데. 바로 앞에서 대방동 13 안 가고요. 근데 좀 더 시간 보고 조금 고민했어요. 뜨는데 40분 뜨니까, 아, 선뜻 손이 안 가네. 선뜻 손이 안 가. 40분이면 부산 들어가는 시간하고 얼추 비슷하죠. 단가로 따졌을 때, 예, 단가로 따졌을 때만. 우선은 좀 쉬지 뭐. <laughs> 아닌데 타야 하는데. <laughs> 우선 명동 타러 가세요. 종욱님하고 커피 한잔 하고 좀 쉬면서, 예, 오랜만에 얼굴도 보고, 예, 해야죠. 예, 그럼 가서 콜 잡고 오겠습니다. 빠르게 치고 나갔어야 하는데 실수했네. 그렇죠? 그죠, 그죠. 근데 용원? 아, 그게 모르겠다. 우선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네, 왔습니다. 예, 9시 16분. 네, 1시간 죽었어요. <laughs> 예. 아, 종욱님 만나서 있는데, 예, 속으로 생각했어요. 3만원짜리 이상. 예, 부산 콜이면 제일 좋고, 예, 그거 노리다가 지금까지 죽었어요. 그래서 이제, 여기 벗어나야 할 것 같아서 우선 여기 중동 유니시티 17,000원 열심히 키웠어요. <laughs> 열심히 키워서 우선 이거 한 발이 하고 생각해 봐야겠어요. 가는데 뭐 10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주차하는데 시간 더 걸릴 것 같고. 그럼 네, 유니시티 가서 다시 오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예, 10분 걸려서 도착했고요. 괜히 왔어. <laughs> 내외 27,000원이 더 있네. <laughs> 이쪽으로 <laughs> 달려가 볼까? 가면서 업단가 한번, 네, 봉림이라서 업단가는 안 될 것 같아도 콜은 쉽게 안 빠질 것 같은데, 우선 콜 잡으면 항상 콜이 뜬다는 거. 예, 우선은 네. 도계동. 짜지. 봉림까지 타고 가버려, 천천히. <laughs> 우선 고민 좀 하다가, 예, 콜을 잡고 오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진짜 대기 없이 연계로 타야 하는데, 한번 달려보죠. 이제부터 시작이라 생각하고 콜 잡고 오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빠르게 왔습니다. 예, 9시 35분, 네, 콜 잡고 왔고요. 이제 루트대로 가죠. 예, 우선 어디? 예, 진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18,000 하길래, 한 5초 고민했어요. 잡을까 말까, 잡을까 말까. 예, 돈 벌려면 잡아야죠. <laughs> 예, 빠르게 진영 들어가서 오겠습니다. 이제부터 진짜 연계로 진영 가서 바로 김해로 들어가서 그 다음부터 몰라. <laughs> 가봐야 돼. 예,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도착했습니다. 아, 콜 없다. 예, 도착하기 직전에 유라 25,000 있었는데 주차하고 떠 있으면 잡아야지 했더니, 예, 빠졌고요. 그리고 밀양 30,000원, 이거는 못 가고, 그리고 대산, 예, 대산에서 울산 울주군 뒤에는 못 봤어요. 73,000 얼마까지 본 것 같은데 바로 빠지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울산 2단계만이었으면 한번 도전해 보러 갈 건데 2단계라서 지금 시간 들어가면 답 없죠. 예. 김해 상계 20,000원. 야, 상계는 왜 이리 가기가 싫지? 여기서 <laughs> 진짜 상계 가기 싫다. 야, 상계는 진짜 가기 싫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다. 좋은 추억이 없어서 그런가 봐, 상계에서. <laughs> 예, 우선은 밖에 보건소로 가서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예, 상계 빼고 뜨는 거 다 잡고 나가야죠. 빨리 연계로 한번 달려볼게요. 도와줬으면 좋겠네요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네, 나오자마자 <laughs> 콜 잡았습니다. 10시고요. 예, 바로 앞에서 상남 20,000원. 예, 상남 바로 또 들어갈게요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창원 들어가면 안 되네. 콜을 골라서. 아, 상남 진짜 들어가서 콜 안 고르고 빠르게 나오는 걸로. 우선 상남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상남. 갈만하네요. <laughs> 가보죠. 오늘 진짜 마음대로 안 된다. 아, 조금 힘드네요. 예. 우선 빠르게 상남으로 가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연계는 좋은데 한번 다음 콜을 한번 기대해보죠. 그럼 좀 이따 오겠습니다. <laughs> 예, 도착해서요. 예, 도착은 언제 했을까요? 예, 1시간 10분 전에 <laughs> 도착해갖고 상남에서 1시간 10분 죽었습니다. 와, 콜만 터져나가는데. <laughs> 아, 역시 나는 상남하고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. 와, 이제 1시간 10분 동안 콜이 한 100개 넘게 뜬 것 같은데.
와, 뭐 한다, 뭘 잡으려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. 예, 그냥 업단가 제대로 된 거 하나 잡고 나가자 이런 생각에 버텼던 것 같은데, 아, 결국 지금까지 죽었네요. 그래갖고 멘탈 나가고, 예, 복귀 잡고 <laughs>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진작에 도착하자마자, 예, 집에 가는 거 3만원 주고 했는데, 아, 미쳤다 미쳤어 진짜. 예. 아유, 포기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우선은 강계 가서 마무리 영상 찍죠. 예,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<laughs> 네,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진짜 와, 이렇게 못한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닌가? <laughs> 야, 미쳤다. 예, 제대로 오늘 폭망하고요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어우 추워. 어우 추워 추워 추워. 예, 우선은 네, <laughs> 이래서도 여기 두 콜에 4만원, 예, 그리고 두 콜에 36,000원, 그리고 로지 하나 17,000원. 예, 그래서 합치면 93,000. 아, 부끄럽네요. 예, 부끄러워요. 93,000원. 예, 수수료 빼고 하면 7만 22,000원? 72,000원. 어우, 제대로 멋지게 한번 오늘 탔습니다. 72,000원. 와, 시급 2만원 못 해본 적은 진짜 오랜만이네. 아, 항상 시급 2만원 이상은 했는데, 아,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뭐 하는 거죠, 맞죠? 오늘 못했으니까 내일 오늘 못한 만큼 더 빡세게 한번 타면 되니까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다들 수고하셨고요. 내일 제대로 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어요. 예, 그럼 내려오겠습니다. 네, 내일 뵙죠. 들어갑니다. 뿅.